안녕하세요. 식물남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름이 좀 독특하죠? 끈끈이대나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끈끈이대나물은 석죽과의 두해살이 풀로 원산지는 그 유럽 지역입니다. 꽃은 6월에서 8월에 걸쳐 아주 붉은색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바람에 한들한들거리면서 이쁘게 피는데요. 이름은 그 줄기 그 윗부분 그 마디에서 그 끈적끈적한 그런 점액질을 분비하는 그 대나물이라는 뜻인데, 그 대자는 아마 대나무처럼 마디가 있다는 이런 의미로 추정이 됩니다. 끈끈이대나물은 이름하고는 다르게 식용은 하지 않으며 꽃말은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함정이 어떨까 싶습니다.